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뉴스레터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트로트 팬들의 심장을 두근거리게 한 감동적인 순간이 펼쳐졌습니다. 수많은 명승부가 이어졌던 미스터트롯 삼 위 대망의 결승전. 그리고 그곳에서 역사적인 우승을 차지한 김용빈. 그러나 이번 우승은 단순한 실력 대결 이상의 의미를 가졌습니다. 그는 눈물 없이는 볼 수 없는 감동적인 무대를 선사하며 마지막 순간 할머니께 전하는 진심 어린 감사의 메시지로 모두의 가슴을 울렸습니다. 수많은 경쟁자들과 치열한 경합을 벌였던 김용빈 선수는 뛰어난 가창력과 무대 장악력으로 많은 이들의 사랑을 받아왔습니다. 하지만 그가 결승전에서 선보인 무대는 단순한 퍼포먼스를 넘어섰습니다. 그의 목소리에는 깊은 사연과 진정성이 담겨 있었고, 무대에서 울려 퍼진 한 문장은 관객과 심사위원 모두를 울리게 만들었습니다. 대체 그 문장은 무엇이었으며 왜 그렇게 많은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였을까요? 우승이 확정된 순간 김용빈은 눈물을 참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그 눈물에는 무려 수년간의 노력이 담겨 있었습니다. 그는 항상 자신을 응원해 주셨던 할머니께 감사의 마음을 전하며 이번 무대를 그녀에게 바쳤다고 밝혔습니다. 이 진솔한 순간은 트로트 역사에서 가장 감동적인 장면 중 하나로 남게 되었습니다. 그렇다면 김용빈이 최종적으로 우승을 거머쥘 수 있었던 결정적인 이유는 무엇일까요? 뛰어난 실력, 팬들의 전폭적인 지지, 그리고 무엇보다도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이는 진정성이 그의 가장 강력한 무기였습니다. 이번 대회에서 김용빈이 보여준 감동적인 이야기와 무대의 비하인드 스토리를 지금부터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미스터트롯 삼, 김용빈, 눈물 없인 볼 수 없는 우승, 할머니께 바친 감사, 감동적인 순간, 김용빈의 역사적인 우승. 트로트 팬들이 손꼽아 기다렸던 미스터트롯 삼 위 대망의 결승전이 마침내 막을 내렸습니다. 수많은 실력자들이 치열한 경쟁을 펼쳤지만 그 중에서도 김용빈이 최종 우승을 차지하며 새로운 트로트 스타로 떠올랐습니다. 하지만 그의 우승은 단순한 실력의 승리가 아니었습니다. 마지막 순간 그가 할머니께 바친 감사의 메시지는 무대 전체를 감동으로 휩싸이게 만들었고 많은 이들에게 깊은 여운을 남겼습니다. 그렇다면 그의 무대는 왜 이토록 많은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였을까요? 치열했던 결승전, 그리고 극적인 반전. 이번 미스터트롯 삼 위 결승전은 그야말로 역사에 남을 명승부였습니다. 각 참가자들은 수준 높은 가창력과 무대 장악력을 선보이며 치열한 경쟁을 펼쳤습니다. 특히 결승전에 오른 티오피쓰리는 마지막 무대를 앞두고도 엎치락뒤치락하는 점수 차이를 보이며 팽팽한 긴장감을 형성했습니다.
김용빈은 결승전에서 누구도 예상하지 못한 반전을 만들어냈습니다. 그는 화려한 퍼포먼스보다 오로지 진정성으로 승부수를 던졌습니다. 한 곡 한 곡에 담긴 감정을 깊이 표현하며 관객과 심사위원들의 마음을 사로잡았고 마침내 최종 점수에서 가장 높은 점수를 획득하며 우승을 차지했습니다. 무대를 울린 한 문장, 할머니 감사합니다. 김용빈의 우승 순간, 그는 눈물을 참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마이크를 잡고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할머니, 감사합니다. 이 짧고도 강렬한 한 문장은 그날 무대에 있던 모든 사람들을 감동하게 만들었습니다. 그의 목소리에는 단순한 감사의 마음을 넘어 지금까지 걸어온 길과 노력의 흔적이 담겨 있었습니다. 특히 그의 할머니는 오랫동안 그를 응원해온 가장 큰 버팀목이었습니다. 어려운 시절에도 음악을 향한 꿈을 포기하지 않도록 곁에서 지켜봐준 할머니에게 바치는 이 감사의 메시지는 단순한 말이 아닌 그의 인생 그 자체였습니다. 감동의 이유, 진정성이 만든 차이. 트로트는 단순한 음악 장르가 아닙니다. 감정과 이야기를 담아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이는 힘이 있습니다. 김용빈이 최종 우승을 차지할 수 있었던 가장 큰 이유는 바로 이 진정성이었습니다. 그의 노래는 단순한 기술적 완성도를 넘어 듣는 이들에게 깊은 감동을 선사했습니다. 특히 그가 선택한 곡들은 모두 그의 인생과 깊이 연결된 이야기들이었고 그 감정을 고스란히 무대 위에서 표현해냈습니다. 또한 그의 겸손한 태도와 꾸준한 노력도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은 요소였습니다. 그는 매 순간 자신을 응원해주는 사람들에게 감사한 마음을 표현하며 더욱더 열심히 무대를 준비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이러한 자세가 대중들에게 깊은 신뢰를 주었고 결국 그를 우승자로 이끌었습니다. 가족의 의미, 그리고 음악에 담긴 사랑. 김용빈은 이번 대회를 통해 가족의 소중함을 다시 한번 일깨워 주었습니다. 그의 무대 뒤에는 언제나 그를 응원하는 가족이 있었습니다. 특히 할머니와의 특별한 관계는 그가 무대를 서는 가장 큰 원동력이었습니다. 그는 인터뷰에서 어릴 적부터 할머니가 제 꿈을 응원해 주셨고 힘들 때마다 할머니의 말씀을 떠올리며 버틸 수 있었습니다. 라고 밝혔습니다. 이러한 배경이 그의 무대를 더욱 특별하게 만들었습니다. 단순한 가수가 아니라 자신의 삶을 노래로 담아내는 아티스트로서 그의 목소리는 더욱 깊은 울림을 주었습니다. 팬들은 단순한 퍼포먼스를 넘어 그의 이야기에 공감하며 함께 울고 웃었습니다. 팬들의 반응, 김용빈은 단순한 우승자가 아니다. 김용빈의 우승 직후 팬들은 뜨거운 반응을 보였습니다. 에스엔에스와 커뮤니티에는 진짜 감동적인 무대였다. 김용빈은 단순한 우승자가 아니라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이는 가수다 등의 글이 올라왔습니다.
또한 그의 무대 영상은 유튜브에서 폭발적인 조회수를 기록하며 국내뿐만 아니라 해외 팬들에게도 큰 감동을 선사했습니다. 팬들은 단순히 그의 실력뿐만 아니라 그의 성실함과 진정성에 더욱 감동을 받았다고 밝혔습니다. 우승 이후 김용빈의 향후 행보는? 우승이 확정된 후 김용빈의 앞으로의 행보에도 많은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그는 트로트계의 새로운 별로 떠오르며 앞으로의 활동이 더욱 기대되는 가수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그의 음악적 성장 가능성을 높이 평가하고 있습니다. 그는 이미 탄탄한 실력과 감성을 갖춘 가수이며 이번 우승을 계기로 더욱 다양한 무대에서 활동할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대중들에게 깊은 감동을 선사했던 그의 스토리는 앞으로도 많은 사람들에게 힘과 위로를 줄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그는 항상 초심을 잃지 않고 진정성 있는 음악을 들려드리겠다 고 다짐하며 향후 음악 활동에서도 변함없는 모습을 보여줄 것을 약속했습니다. 이처럼 그는 단순한 우승자가 아닌 진정한 트로트 아티스트로 자리매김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김용빈, 감동과 진정성의 아이콘, 미스터트롯 삼 위 우승자는 김용빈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는 단순한 승리자가 아닙니다. 그는 감동을 전하는 가수, 그리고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이는 아티스트로 인정받았습니다. 그의 무대에서 울려 퍼진 할머니, 감사합니다 라는 한마디는 그가 왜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받을 수밖에 없는지를 단적으로 보여주는 장면이었습니다. 앞으로 그가 보여줄 더 많은 감동적인 무대와 음악이 기대됩니다. 이제 김용빈은 트로트의 새로운 전설이 될 준비를 마쳤습니다. 그의 음악이 앞으로도 많은 이들에게 위로와 희망을 줄 것임은 분명합니다.